밤이 아무리 길어도 해는 다시 뜬다. 절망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힘이 우리 안에 있다. 희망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겨울이 오면 봄이 기다려진다. 인생도 그렇다. 추운 시간 속에서도 언젠가 따뜻한 날이 온다. 계절은 우리에게 기다림의 희망을 가르친다. 가장 큰 위로는 말이 아니다. 함께 있어주는 침묵이다. 아무 말 없이 곁에 있는 것, 그것이 진짜 마음의 언어다. 마음이 분주하면 세상이 시끄럽게 느껴진다. 잠시 멈춰 호흡하고 고요 속 파동을 느껴보자. 그 순간 삶의 중심을 찾을 수 있다. 흐린 날에도 구름 뒤에는 햇살이 숨어 있다. 보이지 않는 희망은 항상 존재하며 언젠가는 우리에게 비친다. 오래된 추억은 잊히지 않는다. 그것은 향기처럼 스며들어 있다. 가끔 떠오르는 그 향기 속에서 우리는 다시 미소 짓는다. 끝없는 길을 걸을 때 스스로와 약속하자. 포기하지 않고 한 발자국씩 나아갈 것. 그 약속이 내일의 희망이 된다. 꽃잎 위에 맺힌 이슬처럼 마음의 눈물도 아름답게 빛날 수 있다. 아픔을 겪은 만큼 우리는 더 따뜻하고 강해진다. 이루지 못한 꿈도 우리 안에 흔적을 남긴다. 그 흔적은 포기하지 말라는 속삭임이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꿈은 잔향처럼 남아 계속 울린다. 이루지 못한 꿈도 조각으로 남아 마음속을 채운다. 그 조각들이 모여 내일을 위한 새로운 길이 된다. 세상은 종종 우리를 의심하게 만든다. 하지만 진짜 믿음은 스스로를 믿는 데서 시작된다. 자신을 믿는 순간 인생은 달라진다. 누군가의 위로를 기다리기보다 스스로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보자. 지금의 너도 괜찮아. 그 말 한마디가 오늘의 나를 살린다. 불확실한 내일이 두렵지만 그 불안 속에 가능성이 있다. 믿음은 희미한 빛이라도 길을 비춘다. 내일을 믿는 용기가 우리를 앞으로 이끈다. 누군가의 하루의 작은 이유가 된다는 건 놀라운 일이다. 내가 존재함으로 누군가가 웃을 수 있다면 그건 이미 충분한 의미다. 눈물은 아픔을 씻어내고 그 뒤에는 반드시 무지개가 남는다. 고통 속에서도 희망은 숨어 있으며 언젠가 나를 밝게 비춘다. 지나간 순간들의 발자국이 눈부시게 반짝일 때가 있다. 아픔도 실망도 결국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든 흔적이다. 세상을 바꾸는 건 거대한 용기가 아니라 작은 다정함이다. 한마디의 따뜻한 말이 누군가의 하루를 살린다.
달빛이 조용히 밤을 비출 때 하루의 무게가 조금 가벼워진다. 희미한 빛 속에서도 우리는 길을 찾고 마음의 평화를 느낀다. 그림자조차 차갑게 느껴질 때 내 마음이 따뜻함을 잊지 않으면 된다. 어둠 속에서도 빛은 존재한다. 어둠 속에서 길을 찾기 위해 등불을 켠다. 그 등불은 내 안에서 시작된다. 희망은 외부가 아니라 스스로 밝히는 빛이다. 달리기만 하면 결국 지친다. 잠시 멈춰 숨을 고르자. 쉼은 포기가 아니라 다시 나아가기 위한 준비다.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은 날도 있다. 하지만 결국 우리가 머물 집은 스스로 지어야 한다. 단단한 마음의 집은 어떤 바람에도 무너지지 않는다. 이성은 방향을 알려주지만 마음은 목적지를 알려준다. 머리보다 가슴이 먼저 움직일 때 우리는 진짜 나의 길 위에 선다. 모든 게 완벽해야 한다는 건 착각이다. 미완성 속에는 여백이 있고 여백에는 가능성이 있다. 불완전함은 오히려 우리를 인간답게 만든다. 바람이 귀를 스칠 때 삶의 메시지가 들려온다. 잃어버린 용기, 다가올 희망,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의 나. 바람이 속삭이는 작은 용기를 붙잡자. 바람이 귀에 스치면 지나간 날들의 속삭임이 들려온다. 아픔도 실망도 그 바람 속에서 조금씩 흩어진다. 남은 건 오직 나를 믿는 마음과 앞으로 걸어갈 용기뿐이다. 바람은 내 마음속 불안을 잠시 날려준다. 그 자유 속에서 나는 다시 숨을 고르고 앞으로 나아갈 용기를 찾는다. 기억은 바람에 흩날리듯 마음속을 스친다. 좋았던 순간, 아팠던 순간 모두 결국 지금의 나를 단단하게 만든다. 바람 속에서도 나는 서 있다. 바람이 불 때마다 세상은 속삭인다. 지나간 기억, 다가올 희망, 그리고 지금의 나. 바람 속에 담긴 이야기를 들을 때 마음은 조금 더 가벼워진다. 밤하늘 별빛 속에서 작은 약속을 한다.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겠다는 다짐. 그 약속이 내일의 희망이 된다. 빗방울이 창문을 두드릴 때 마음의 응어리도 함께 씻겨 내려간다. 슬픔 속에서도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힘이 내 안에 숨어 있다. 떠나고 나서야 알게 되는 것들이 있다. 사랑은 소유가 아니라 남아있는 따뜻한 기억이다. 그걸 깨달을 때 우리는 비로소 어른이 된다.
빛이 있어 그림자가 생기듯 삶에는 슬픔과 기쁨이 공존한다. 그림자 속에서도 빛을 발견할 수 있다면 우리는 더 깊고 강한 사람이 된다. 어둠이 짙어질수록 별은 더 밝게 빛난다. 세상이 차가워져도 내 안의 빛을 잃지 말자. 그 빛이 결국 길을 만든다. 어두운 밤을 지나 새벽을 맞이할 때 오늘은 더 나은 내가 될 수 있다는 약속을 마음속으로 한다. 하루의 시작은 늘 희망으로 가득하다. 오늘 하루가 얼마나 소중한지 종종 잊는다. 작은 웃음, 짧은 대화, 사소한 풍경 속에서 행복의 조각들을 모으자. 어둠 속에서도 희망은 숨어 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마음으로 느낄 수 있다면 이미 길을 찾은 것이다. 두려움 속에서도 한 발자국을 내딛는 순간 숨겨진 용기가 드러난다. 그 용기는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강하다. 가장 어려운 용서는 자신을 향한 것이다. 하지만 자신을 용서할 때 비로소 진짜 자유가 온다. 괜찮다. 너는 충분히 노력했다. 햇살이 창문을 스칠 때 마음속 깊이 잠들었던 희망이 깨어난다. 오늘 하루 나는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약속을 한다. 오늘 하루를 버틴 나에게 고마움을 느끼자. 작은 것이라도 감사할 수 있다면 마음은 따뜻해지고 희망으로 가득 찬다. 바쁘게 지나간 하루 속에서 작은 기쁨을 놓쳤다면 그 향기를 다시 찾아보자. 잊었던 순간이 다시 마음을 따뜻하게 할 수 있다. 작은 기적은 눈에 보이지 않아도 매일 내 주변에서 일어난다. 누군가의 미소, 따뜻한 말 한마디, 그리고 나 자신이 살아있음도 기적이다. 큰 꿈을 향한 한 걸음은 작은 듯 보여도 쌓이면 결국 거대한 길이 된다. 오늘의 작은 발걸음을 믿자. 그것이 내일의 기적을 만든다. 어두운 밤하늘에도 작은 별들이 빛난다. 그 작은 빛이 모여 세상을 환히 밝히듯 작은 용기들이 모여 내 삶을 바꾼다. 사랑은 거창하지 않다. 따뜻한 말 한마디, 손을 살짝 잡아주는 그 순간에 모든 게 담긴다. 사랑은 표현이 아니라 존재 그 자체다. 큰 용기보다 중요한 건 매일 한 번씩 시도하는 작은 용기다. 그 작은 행동이 내 삶을 조금씩 바꾼다. 큰 사건이나 말 없이도 마음은 조금씩 회복된다. 조용히 자기 자신을 돌볼 때 가장 강해지는 순간을 맞이한다.
큰 목소리보다 조용히 묵묵히 나아가는 힘이 더 깊다. 그 힘은 결국 나를 지켜주고 내 길을 밝히는 빛이 된다. 삶은 파도처럼 밀려오고 밀려간다. 그 속에서 중심을 잃지 않는 사람만이 흔들림 속에서도 평온을 찾을 수 있다. 오늘의 흔들림이 내일의 단단함이 된다. 푸른 하늘을 올려다보며 마음속 답답함을 날려보자. 하늘은 한결같이 넓고 내 마음도 그만큼 자유로워질 수 있다. 누군가의 눈빛에서 하늘의 깊은 푸름을 느낄 때가 있다. 그 순간 세상이 조금 더 넓어지고 내 마음에도 희망이 스며든다. 지친 하루가 끝나면 하늘을 올려다보자. 별빛은 아무 말 없이 우리를 안아준다. 하루를 버틴 나에게 고맙다고 말해주자. 오늘이라는 하루는 누구에게나 주어진 선물이다. 작은 순간에도 감사할 수 있다면 마음은 따뜻해지고 삶은 빛난다. 바쁜 하루 속에서 숨을 고르는 순간 세상이 잠시 멈춘 것처럼 느껴진다. 그 짧은 호흡이 마음을 다시 일으켜 세운다. 가슴 속 깊이 한숨을 내쉰 뒤 웃음이 자연스럽게 번진다. 어려운 순간에도 웃을 수 있다는 건 이미 마음이 강하다는 증거다. 삶은 강물처럼 흘러간다. 억지로 막으려 하지 말고 흐름에 몸을 맡기자. 물결 속에서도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다. 시간은 멈추지 않는다. 흘러가는 순간 속에서 나는 배운다. 지나간 아픔은 나를 단단하게 하고 지나간 기쁨은 나를 따뜻하게 한다. 꽃은 바람에 흔들리며 피어난다. 우리도 마찬가지다. 흔들림 속에서 강해지고 불안 속에서 피어난다. 흔들림은 성장의 증거다. 희망은 거창한 게 아니라 작은 씨앗처럼 시작된다. 매일 조금씩 돌보고 키우면 언젠가 큰 꽃을 피운다.